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충물에서 사주를 요리처럼 자르고 써는 사주요리사 조익환입니다. 오늘은 어, 미녀분을 한번 제가 모셨습니다. 어, 결혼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뭐 밝히지 않겠습니다. <laughs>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산구에서 온 나오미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가, 가까, 가깝게 사셨어요? 어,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끝났어요?
네. <laughs>
벌써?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요? 네.
무슨 일 하시죠? 뭐 어떤 거에 관련돼서 하세요?
유튜브 그냥 제 일상을 이야기하는 브이로그처럼 하고 있어요.
잘 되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민이 있으시다고요?
<laughs> 네, 좀 진로가 고민인데요.
저도 제 인생을 잘 모른답니다. 아, 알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근데 운동, 추천 운동법, 그 다음에 추천 음식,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풀어드릴게요.
네.
예, 일간이 병오일주예요. 병오일주. 병오일주는 밝게 빛나요. 속에 있는 거짓말들을 잘 하지 못해요. 속에 있는 얘기를 그대로 다 하는 사주예요.
음, 네.
근데 밑에 겁재가 있으니까 좀 빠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순식간이죠. 생각한 걸 순식간에 한다? 뭐 이런 것도 돼요.
음,
그러니까 속에 있는 말을 거짓말을 못하니까 이 사람은 거짓말을 절대 못해요. 그러니까 <laughs> 물어보시면 다 대답하니까 물어볼 거 있으면 이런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죠. 위쪽에 뜨는 거 월간, 밑에 뜨는 거 월지라고 하는데, 이제 월간에는 이제 편관이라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복은 있는 거예요. 멀리서 잘 보이니까 취업은 잘 되겠죠.
음,
들이 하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본인은 이제 그런데 취업이 잘 된다. 그 다음에 또 그 일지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배우자궁인데 그게 겁재가 있어요.
음,
그래서 보는 시선이 틀리다. 내가 보는 관점은 아니다. 이 일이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경쟁 상황에 노출되어 있다. 처음에는 그런 상황에 노출되어 있어서 되게 본인이 의지가 꺾이고 자존감이 떨어진다.
음, 음, 네네.
하지만 이게 겪으면 자존감이 높아진다.
언제예요?
네?
어, 점점 나아지는 거예요, 그냥? 점점 나아지는.
이게 흐름인데 사회적인 경험인 거예요.
네.
사회궁이 항상 있으니까 계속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가 아닌 벗어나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일지랑 월지가 오, 오라 그래서 똑같은 오, 오화가 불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수옥살이라 그래서 이제 형살이거든요. 형살은 뭐냐 그러면 저도 이제 오 형살인데 좀 예민해요. 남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음.
내가 근데 예민해지는 거예요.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이제 그런 현상들은 그 대운이나 세운으로 이제 오면서 영향을 미치겠죠. 그러니까 예민하다. 원래 좀 예민하니까, 근데 거짓말 안 한 사람이니까 잘해주시면 돼요. 죄송한데 지금 장사, 네, 오늘
그럼 혹시 우울감 같은 걸 많이 느낄 수도 있나요?
본인이 근데 뜨거워요. 근데 물 들어오면은 갑자기 밝아졌다 갑자기 차가워지는 그런 현상들은 발생할 수 있죠.
네. 네. 어, 네.
이해되셨나요? 연간, 연간은 맨 처음 맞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격을 갖춘 사람이다. 유연하게 자격을 갖출 수 있다. 자격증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다. 멀리 떨어져 있다.
어.
어렸을 때 성격이 어, 애교가 많다.
네네네.
뭐 어렸을 때 잘 받아들인다.
음.
부모님 말을 잘 듣는다. 선생님 말을 잘 듣는다. 연지의 상관. 머리가 너무 좋아. 그래서 정인으로 지금 조절하고 있는 거야. 어렸을 때. 하고 싶은 게 많았지만 참는 거야.
음.
부모님이나 이런 사람들의 관심을 너무 많이 받아서 진로 선택에 대해서 결정을 잘 못할 수 있다.
어.
왜냐면 이 오행적으로는 금이 없다.
네. 금이 없다는 거는 정확히 어떤
결단력, 결단성, 그 다음에 분류해내고 세세하고, 그리고 오행적인 한 부분이고, 십성으로 나누면 이제 정재랑 편재가 없는 거예요.
네.
재에 대한 개념. 근데 없었지만 돈을 지금 어떻게, 돈에 대한 관념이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뭐 결과를 예측하는 주의예요? 아니면은 그 과정을 중시하는 주의예요?
결과를 예측.
음. 어? 결과를 예측? 둘 다 다 가지고 있네. 내가 볼 때. 노는 거 좋아해요?
네.
예, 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정재는 결과 예측하고 바른 생각, 아, 바른 결과물, 정직하게 노력해서 얻는 결과물, 이런 재에 대한 개념이에요.
아. 네.
편재는 좀 큰 의미, 투자적이게 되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스케일이 큰 거죠.
음.
그 투기적, 그 다음에 좋은 의미로는 미래를 위해서 돈을 쓴다. 그냥 둘 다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돈의 이제 개념은 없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죠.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 다 가지고 있으면 좋은 거네요. 어디 치우치지 않고.
네, 본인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죠. 그것만 기억하면, 정인으로 기억하면, 연간의 정인 있잖아요. 정인으로 기억하면 다 쓸 수 있다. 그런 상황. 지금 현재의 흐름을 얘기해 드리게, 대운 흐름을.
네.
정재가 없었고 서른한 살부터 금이 없어요. 그래서 과거의 거를 기억해서 쓰라고 한 거예요.
음. 음.
됐죠?
네.
그래서 선택을 잘해야 되겠죠?
네.
이제 뭐 이 사람이 자격이 있으면 아마 그걸 쓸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자격을 많이 갖춰놨을 수도 몰라요. 그래서 그 중에서 고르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이 평범한 걸 좋아하진 않아요.
음.
지금 그 운의 흐름이 좀 힘들고 마음은 편해요.
네.
상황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경쟁 상황이다. 뭔지는 몰라요.
음.
주변에도 경쟁을 겪고 있는 상황일 수가 있다.
네네. 네네네.
유튜버라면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많다거나 집 나가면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어. 이, 이웃집 주민이 유튜브 하고 있을 수 있어.
네.
말 얘기하다 보면은 나를 만난 것도 <laughs> 비슷한 사람 만난 거겠죠?
어. 네.
네, 뭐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마음은 어떻게 편하게 돼요? 지금?
본인이 마음이 왜 편하냐? 노력하려고 해요. 급하지 않아요. 식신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식상이, 식상이라고 식신상관이 있는데 그중에 식신은 자기를 보호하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목표물 자체가 중요해요.
음. 네.
목표를 잘 보시니까 병화니까 잘 봐요. 미래를 좀 잘 읽는 스타일이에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잘 본다.
음.
비교는 나쁜 의미도 되, 경쟁 상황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나쁜 의미도 되지만 자기가 스스로 나눠주는 거예요. 자기가 나눠주고 일부러 돈, 돈을 더 나눠주고 내가 음식을 했어요.
음.
그럼 자꾸 주고 싶어 해요. 이 사람은 또 정인이 있으니까 단골 장사. 주변에 단골로 유튜브 하는 경우가 많은 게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음.
정인이 있으니까 내가 좀 착하고 그다음에 요즘에 또 많이 나눠줘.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막 모일 수도 있어. 내년, 내년에 운을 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직운이 있어요.
음.
전문 이십이 년부터 인성이 사 년 동안 와요.
이천이십오 년? 이십이 년.
정인이 정인만 있는 사람이었는데 연간에 내년부터 정인이 사 년 동안 연속으로 와요.
네.
편인, 정인, 그 어떤 의미인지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지만 내년에 혹시 계획이 취업을 하신다고 하면 그런 내 기술, 가진 기술을 가지고 취업을 한 거고 거기에서 정인이니까 자격을 얻는 거예요.
어. 음. 음. 네네.
그럼 경력직으로 들어가는 거고 경력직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드러나거든요, 정인이.
네. 음.
그러면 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안다. 좀 높은 직을 얻을 수도 있다.
음.
노력을 해서 마음에 있는 표출을 해서 다른 걸 안 하더라도, 근데 적용은 이직운이니까 이직에 대해서 적용을 했지만 다른 의미도 적용이 되는 거죠.
음.
머리가 예민해지고 좋아진다거나 편인이 나, 또 주변에 도움을 많이 줘요.
네.
직장생활 하면서. 직장생활하기 힘들면 회사 동료들이 도와줘요. 그런 운도 돼요. 그러니까 많다.
어.
하지만 이직운에 관련돼서는 내년에 취업운이 있다. 그리고 일 년 지나면 안정이 되고 괜찮아진다.
그 제가 정인하고 편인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누구나 그런 건 아니고 원래는 정인이 연간에 있어서 그래요.
누구나 그런 거예요.
내 일지에 내 나에서 멀리 있어요.
연간. 멀리 있어요.
연간에 있는 건 내보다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내가 매번 대운의 흐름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몇 번이 언제 올지는 봐야 되겠지만 그 안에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는 편인도 들어오고 정인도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두 번, 세 번, 네 번, 좀 그런 식으로 교차식으로 이렇게 육십 년의 흐름 안에서 계속 십 년, 육십 년을 여섯 개로 나누고 네 번 교차되니까 두 번 있을 수도 있고 세 번 있을 수도 있고 네 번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교차되면서 나오는 거예요? 원래 사람들이 다.
네. 운은 영향을 바로 딱 수학처럼 딱, 딱 끊어지지 않아요.
아.
영향이 변하는 시점이 들어오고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집합처럼 이렇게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아까 연간에 있다는 게 정인이 있다는 게 그럼 저는 전체적인 흐름은 정인이라는 말씀이시죠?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써먹어야죠.
네.
근데 멀리 있으니까 희밋하다, 흐릿하다, 나는 착한 사람이다.
네.
세, 그 세뇌를 하세요, 본인한테.
아.
<laughs> 본인을 세뇌시키세요. 나는 정이 있는 사람이다. 복습 개념을 설명해드리면 정의는 인성이라고 하는데 인성은 정인 편인이 있어요.
아. 네.
정의는 도덕적, 수용적, 시간이 걸리는 공부, 엉덩이가 무겁다.
음.
그 다음에 편인은 전문적, 기술적, 전문기술직, 그 다음에 좀 생각이 편협하다, 편식한다.
아. 음.
방송 한번 돌려보세요.
네.
네, 그런 식이 되니까 이직운이 내년부터 들어온다.
네.
그래 뭐 본인이 생각하면 된다. 된다. 하지만 생각이 정인이 있는 사람이니까 편인이 들어오니까 생각이 많을 수 있다. 조심해라. 하지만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사람의 복량은 정해져 있으니 두 개를 못해요. 왜냐하면 되도록이면 부업이나 다른 걸로 해서 그런 걸 표출해라. 아니면은 이렇게 인터넷을 해서 그 형살들을 드러내라.
아. 아, 부업.
본인 밝은 사람이다. 어두운 사람이 아니다.
부업이라고 하시면 뭐 유튜브나 블로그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 될 수 있겠죠.
아.
다른 공부도 될 수 있는 거고.
음.
멀리서도 보인다. 병화니까, 병오일주니까.
음.
윤동주 분 사주가 병오일주예요. 다 보이잖아요.
아, 병오일주.
외국 가서도 외국인들하고 엄청 친하게 지내요.
어, 맞아요. 그건 맞아요.
그런 편견 없다니까요.
네.
외국 가면은 뭐 국내에서는 이런 거죠.
음,
뭐 남들이 아무리 그 사람 싫어해도 나는 그 사람 좀 받아주고 이해해주는 스타일.
음,
또 안 좋은 거는 이제 조금 급하 빨리 이제 시작과 동시에 하는 경쟁 상황이 바로 노출되니까 그게 너무 좀 짜증나는 거지 본인은.
음.
그러니까 다 가지고 있다. 음양오행이니까 다 가지고 있다. 사주는 그런 걸 생각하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어, 이해가 빠르시네요. 역시 제가 보-, 모신 분들이 다 이해력이 빨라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여, 선생님을 봐야 돼요? 아니면 여기를 봐야 돼요?
원하시는 대로 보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네.
네, 그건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운-, 이제 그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오행부족 운동법 추천해드리면 금이 없기 때문에 이제 금에 관련된 운동을 해라. 금은 가-, 폐 질환에 관련된 경우가 많아요.
음, 음.
폐, 심폐. 그래서 이제 지속적인 운동을 하면 된다.
지속적.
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사주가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물을 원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간간히 식혀주는 물.
네.
근데 해외 여행도 돼요. 여행도 되고.
아, 네네네.
그런 식으로 멀리 가거나, 네, 멍 때리기도 할 수 있겠죠.
그냥 여행이라도. 네네.
책도 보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네.
근데 시간은 걸린다. 처음에 하기가 좀 힘들다. 누구한테 얘기를 해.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를 해요.
아, 쓰고 이야기해요?
네, 그러면 이해력이 바로 돼요.
음.
유튜브라든지. 그래서 브이로그 할 때도 바로 써먹으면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하는 거예요, 지금. 드러내려는 거예요.
음.
네, 그렇다. 그러니까 추천 음식을 사주 분석해 보니까 좀 없는 게 토가 좀 부족해요. 왜냐면 금을 쓰려고 하면 토가 빠지고, 그 다음에 화가 있는데 화가 있으려면 토가 좀 많아야 두툼해져야 안정성이 좀 많이 생겨요.
네.
너무 뻗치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어.
너무 확장하려고 하면 안 되니까.
네.
또 본인은 자꾸 퍼뜨리려고 해요. 토가 이제 그걸 다 흡수해서 안정적으로 만들어야 돼요.
음.
그 오래, 그래서 음식은 뭐다? 토를 강화시켜주는 음식이랑 금을 같이 먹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토는 감자, 고구마, 이제 그 땅 속에 자양분을 얻어서 사-, 자라난 이런 우리나라 제품들 많잖아요.
음. 음.
카레나 감자 넣고 카레를 만들어서 먹으면 좋겠다.
아, 감자 당근 카레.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밥 비벼 먹어야 돼요. 금이 흰 거 되거든요. 좋아할 수 있어요.
엄마 진짜.
좀 안정성 떨어지면은 안정감 가지고 싶을 때 카레 라이스를 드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네. 뭐 이해가 되셨나요?
아, 네. 어, 그러면 저 검정쌀 좋아하는데, 그런 건, 예.
검정쌀? 검정쌀은 이제 간간히 이제 너무 화기가 많아요. 검정은 짠맛이고 검정은 블랙푸드예요. 그건 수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수 기운이 좀 떨어질 때 너무 화가 강하니까 증발돼서 날아갈 거 아니에요, 물이.
음. 어,
수화기제라 그러거든요. 그건 용어는 중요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날아가니까 물이 필요하다 한 번씩. 그래서 간간히 쓸 수 있는 물이 필요한데 이제 김, 검은콩, 블랙푸드를 좀 먹겠죠.
아, 화를 식히려면요.
그렇죠. 본인이 너무 뜨겁고 열받으면 <laughs> 열받으면 물을 마시든지 여행을 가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어, 그, 네.
일단 뭐 저는 다 풀어드렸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너무 빨리 지나갔나요?
네.
어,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어, 근데 되게 많이 어렸을 때 살아온 거랑 제 성향은 되게 많이 맞아가지고 되게 놀랐어요.
네. 미래는 뭐 본인 하기 나름이죠. 그러니까 바꿔가세요.
네.
정확한 건 없어요. 다 맞는 건 없어요. 저는 그냥 공부를 통해서 얘기해 주는 거지, 과거에 그 사주에 떠 있는 글자를 통계를 내서 생각을 해서 내가 공부를 해서 얘기해 드리는 거지, 미래가 뭐 어떻게 바, 뭐 미래가 정해져 있으면 어떻게 살아가요?
네. 그래도 이제 내년에 지금 당장 다, 닥쳤는데 내년에 뭔가 좋은 운이 들어올 거라고 하시니까 되게 <laughs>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아, 네. 다행히 희망을 드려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충무로에서 사주요리사 조익환이었습니다.
나민, 나오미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같은 조씨네, 그러고 보니까.
어디 조씨예요?
저 양주조씨요.
아, 양주 조씨는 또 저는 창녕 조씨.